한 변의 길이가 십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인데 결국 비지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럼 일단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 똥각, X각, 그리고 여기를 중점이라고 긋고 하면 여기가 칠, 여기가 이분의 칠, 그리고 여기가 십이기 때문에 여기를 중점이라고 그었기 때문에 반, 이분의 십이. 그러면 여기랑 결국 이 모양이랑 닮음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큰 거는 직각띵이 십이, 여기 직각띵이 결국 이분의 십구, 그리고 여기 직각 x는 오, 여기 직각 x는 몰라요. 해서 닮음의 비로 십이 대 이분의 십구는 오 대 몰라요 하면 계산해서 구하면 이십사분의 구십오. 그러면 바로 이 부분이 이분의 이십사분의 구십오인데 결국 문제는 여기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부터 여기를 여기 반이라고 설정하고 풀었기 때문에 육에서 이십사분의 구십오를 빼면 정답 이십사분의 사십구가 나옵니다.